안녕하세요. 홈생홈사 팀장 김은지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이천, <laughs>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한 삼십 세대가 되지 않은 어, 중형 단지인데 이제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단지예요. 근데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이천 신둔 도예촌역이나 이천 신둔면 소재지까지는 자차 오 분 이내로 이동하실 수 있기 때문에 경강선 신둔 도예촌역을 통해서 판교로 이제 출퇴근하시는 분들, 강남으로 오가셔야 되는 분들이 선택하시기도 좋을 만한 그런 전원주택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집인데 가격대가 좋습니다. 이만한 토지에 이만한 위치에 이런 가격대는 이천에서 좀 찾아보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 토지 면적 같은 경우는 백오십 평, 알땅 대지 면적 백이십이 평, 건축 연면적 일, 이 층 합해서 사십 평을 사용하는 라임스톤으로 마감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진 집이고요. 분양가 같은 경우는 오억 팔천만 원으로 추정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는 기반 시설도 꽤 훌륭한데요. 공용 벌크 엘피지를 사용하고요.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으며 오폐수 직관인 곳입니다. 현재는 경기 광주 곤지암까지 십여 분 소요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 우측에 좀 이따가 제가 설명드릴 건데 그쪽에 이제 도로가 뚫리게 됩니다. 도로가 연결이 되면 동원대학교까지 훨씬 빠르게 이동하실 수도 있게 됩니다. 개통이 완료가 되면 동원대학교까지 오 분 정도면 오가실 수 있을 만큼 더 빠르게 이동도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출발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단지 내 도로로 나와 있고요. 지금 아스콘이 다 깔려져 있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스콘이 깔리면 저기 지금 하수도 높이까지 올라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순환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이 철콘집인데 지금 보시면 우측에 어, 곳곳에 지금 벙커형도 있어요. 그러니까 토지들이 있어서 만약 나는 꼭 벙커 주차장이 필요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맞춤 설계도 가능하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지상형 타입인데요. 지금 아직 펜스가 설치되어 있지 않아요. 펜스 추후에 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여기에다가 지상 주차자 주차 두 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렬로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지금 부동수전 마련되어 있고 정원은 전체적으로 네모 반듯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딤석이 깔려져 있는데 만약에 조금 더 나는 디딤석이 많이 필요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디딤석 이 정도는 충분히 더 깔아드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데크 같은 경우는 현관에서부터 거실 있는 곳까지 끝까지 연결되어 있다 보시면 되는데요.
이 집은 살짝 중정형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가운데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저 안쪽이 이제 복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다가 추후에 렉산을 설치하시거나 어닝 설치하신 다음에 이 공간도 활용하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앞으로 가는 통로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아래쪽에 지금 절벽처럼 떨어져 있어요. 근데 물소리가 졸졸졸 들리는데 굉장히 높이가 높기 때문에 여기에 뭐 물이 비가 아무리 온다 해도 이쪽까지 넘칠 일은 절대 없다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뭐 노아의 홍수가 오지 않는 이상 이 부분은 넘치지 않는다. 추후에 여기 펜스 쳐드리니까 위험하지 않게끔 마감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우측에 보이시는 도로 같은 경우는 지금은 가다가 끊겨요. 근데 여기가 바로 이제 경기 광주에 있는 동원대학교로 연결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쪽으로 연결되는 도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곳은 두 개 층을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집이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limestone으로 외관 장식해 주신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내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죠. 네, 저는 전실 공간으로 들어왔고요. 전실에는 키 큰 신발장 여섯 칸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 아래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우측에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 전체적으로 그레이 컬러의 타일로 마감해 주셨는데 윗전 천장 쪽에는 편백나무 포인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는 블랙 프레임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도록 할게요. 네, 전실에 들어오시면 복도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제 우측으로 가시면 이제 거실 주방 있는 공간이고요. 좌측에는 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까 밖에서 설명드렸던 석재 데크, 중정형 스타일로 되어 있던 그 부분이 이곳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데크로 오가실 수 있고, 아무래도 여기 공간에 창이 있다 보니까 복도 공간이 어둡거나 답답하지 않다라는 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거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거실과 주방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엘디케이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벽과 바닥 모두 그레이 컬러의 타일로 마감해 주셨는데요. 바닥이 조금 더 연한 그레이 컬러입니다. 좀 달라요. 넓이 같은 경우는 삼 점 구삼에 칠 미터입니다. 어, 층고 같은 경우는 살짝 박공 스타일로 되어 있는데요. 가운데 부분을 재어봐 드리도록 할게요. 삼 점 삼오입니다. 조금씩 이제 사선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안쪽이 제일 낮고 끝이 제일 높지만 가운데를 재어봤을 때는 삼 점 삼오입니다. 지금 창호 기준으로는 남남동향, 거의 남향에 가까운 남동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엘엑스 하우시스 제품으로 이중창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는 이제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홈이 파여져 있습니다. 의자만 갖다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맨 좌측에는 이렇게 수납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주방 가구 같은 경우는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해 주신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안쪽에도 홈이 있고 이 안쪽에도 홈이 파여져 있거든요. 이쪽에는 이제 수납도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콘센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유튜브 보면서 이제 요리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요리를 못해가지고 김치찌개 끓일 때도 유튜브 다시 보고 끓여야 돼요. 자랑이 아닌데. <laughs> 예, 이거 자랑이 아닌데 조금 더 맛있게 끓이려고 그러는 거죠. 보시면은 이쪽에 또 창호가 있고 뒤쪽으로 또 환기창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음식 냄새는 좀 빠르게 뺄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삼 구 쿡탑도 한샘 제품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싱크볼 상하부장으로 되어 있고요. 에어컨 같은 경우는 지금 천장에 포웨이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름이든 겨울이든 둘 다 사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냉장고 자리 한 대 두실 수 있는 공간, 밥솥 놓는 공간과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까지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고요. 린나이 보일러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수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좌측에는 워시타워 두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문 같은 경우는 어, 뒤쪽 공간인데 뒷마당 공간은 굉장히 넓진 않아요. 왜냐하면 뒤쪽에도 집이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이제 뒷통로로 가실 수 있습니다. 거실, 주방 모두 살펴보셨고요. 맨 끝쪽에 중문 우측에 있는 침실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침실 같은 경우는 이제 슬라이딩 도어로 공간 분리해 주셨습니다. 이 방은 따로 드레스룸은 없어요. 드레스룸은 없지만 붙박이장 설치해 주셨고요. 붙박이장 설치하신 곳과 이 공간이 조금 아무래도 이제 넓이 차이가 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삼 미터가 조금 넘어요. 삼 점 영오에 오 점 일 미터입니다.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냉난방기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벽지 같은 경우는 좀 도장 마감한 듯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여기에다가 침대 두시고 좌측편에는 인터넷 배선이 있어서 이 위쪽에다가 이제 티비 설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다들 티비 보시나요? 방에서?
자기 전에.
아, 보세요? 저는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laughs> 티비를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는데 붙박이장도 마찬가지로 한샘 제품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각방에 보일러 조절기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안방 욕실인데요. 세면대가 카운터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래에다가도 수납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선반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바구니 갖다 두시고 드라이기나 고데기 하는 공간으로 하시고 남은 공간에다가는 또 이제 스킨 로션 두시고 화장대 대용처럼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수건 많이 들어가는 거울용 수납장 마련되어 있고요. 일체형 비데가 들어간 도비도스 제품 양변기, 그리고 안쪽에는 샤워 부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물튀김 방지에 도움을 주고요. 더불어서 안쪽에 욕조가 있기 때문에 반신욕 하실 수도 있고, 나오셔서 우측으로는 따로 이제 샤워도 할 수 있는 공간 나누어져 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샤워 그 욕조에서 하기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환기창 마련됐고요. 위쪽에도 편백나무 포인트 주셨습니다. 이 층에 올라가는 곳에도 이제 중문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난방과 소음에 도움을 주고요. 여기 가운데는 투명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쪽에는 게스트 욕실이 있는데, 게스트 욕실이라고 전 몰랐어요. 사실 여기는 보통 대부분 이제 계단 및 창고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이제 게스트 욕실로 마련해 주셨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체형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는 따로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밑에 이제 수도가 있기 때문에 앉아서 이렇게 손 씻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는 이제 핸드레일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인조 대리석을 깔아주셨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편백나무 포인트 주셨습니다. 전체적으로 집에 그 천장 쪽에는 편백나무를 포인트를 많이 주셨어요. 그리고 우측에는 환기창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요, 복도 형태로 되어 있고 뒤쪽에 방이 있고 반대편에도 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복도 좌측편에는 터닝 도어가 있는데요. 이 터닝 도어에서는 테라스를 오가실 수 있습니다. 먼저 동선상 뒤쪽에 있는 두 번째 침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간이 두 번째 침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천장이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개방감을 중시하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천장에는 마찬가지로 냉방방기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각방에는 마찬가지로 보일러 조절기 들어와 있습니다. 삼 미터가 조금 넘어요. 삼 점 영삼영에 삼 점 삼육 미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창호가 좌측편에도 있지만 정면 쪽에는 테라스로 오가실 수 있도록 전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개방감도 좋고요. 방이 굉장히 밝아요. 그리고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복도에서도 오가실 수 있도록 터닝 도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추후에 sunroom을 제작하시거나 아니면 어닝을 치셔서 루프탑 테라스처럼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콘센트도 나와 있거든요. 태양열 전구 갖다 놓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바닥에는 방수 처리 완벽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안쪽에 들어가서 나머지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측에 있는 욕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거의 정사각형입니다. 그래서 공간을 굉장히 알뜰하게 잘 분배를 해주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좌측에는 일체형 비데가 달린 양변기, 그리고 거울형 수납장이 있고요. 우측에는 세면대, 젠다이 공간, 그리고 거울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는 샤워 파티션이 있고요. 해바라기수전 샤워기, 코너 선반장이 있어서 이쪽에서는 샤워하시고 세면하시고 용변 보시고 모든 것이 다 가능한 그런 욕실 공간인데요. 알차게 잘 <laughs> 만들어 주셨네요. 위쪽에 어, 문에다가 이렇게 삼각형 이렇게 집 모양을 내주셨어요. 그러니까 안에 누가 있나 없나 확인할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고, 사람이 없는데 불이 켜져 있으면 불 안 끄고 간 거니까 불 꺼야죠. 그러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마지막 방인데요. 이 방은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층고가 높다 보니까 상단 쪽에 이렇게 픽스창도 내주셨고 환기창도 있고요. 그리고 층고가 여기가 사 미터나 됩니다. 이제 가운데를 쟀을 때. 그래서 사 미터나 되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층고다. 그래서 개방감이 좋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점은 이쪽에다가 냉난방기를 설치해 주셨는데 저 위까지는 한샘이 이 저 위까지는 못 올려요. 그러다 보니까 한샘 제품으로 지금 붙박이장을 해주셨는데 위에 공간이 좀 남습니다. 저 위쪽에다가는 자주 입지 않는 옷들 바구니에 넣으셔서 위쪽에다가 더 진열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넓이 같은 경우는 삼 점 구삼에 삼 점 삼 미터입니다. 그리고 이 방에도 마찬가지로 냉난방기, 보일러 조절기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위치도 좋은데 철근 콘크리트인데 오억대인 집. 요즘에 사실 이천에서 찾기 굉장히 힘든 귀한 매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위치 좋고 가격 좋은 집이었는데요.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에 연락 주문 주시고요. 보다 빠르게 새로운 전원주택 소식 궁금하실 때는 우측에 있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에도 가성비 좋고 예쁜 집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